한국 조선소, 이젠 남미로 갑니다. HD현대중공업이 페루 국영 시마 조선소와 현지 조선소 설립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 구독, 좋아요와 함께 보시죠. 최동욱 주페루 대사는 지난 팔 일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HD현대중공업의 페루 조선소 투자에 대해 시마 조선소와 논의 중으로 아직 구체화된 계획은 없지만 HD현대중공업에서 분명히 관심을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조선 기술을 보유한 한국 기업들은 페루의 해군 기지 이전 프로젝트에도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HD현대중공업은 작년 사월 총 육천사백육억 원 규모의 페루 함정 사업을 수주한 바 있죠. 이후 페루 산업계와 긴밀히 협력해왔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시마 조선소와 사백 톤급 호위함 한 척, 이천이백 톤급 원해 경비함 한 척, 천사백 톤급 상륙함 두 척에 대한 공동생산 계약을 맺었습니다. 함정 설계와 기자재 공급 등을 지원하고 현지 조선소에서 최종 건조하기로 했는데요. 이 작년 유월에는 페루 산업협회가 개최한 Industry in Debate 포럼에 참석해 십일월 잠수함 공동개발을 위한 양해각서도 체결했습니다. 지난달 시마 조선소를 방문해 현지 기업 사십여 곳을 대상으로 실사를 진행했는데요. 협력사 발굴에도 적극 나서는 모습입니다. HD현대중공업은 호위함 다섯 척, 원해 경비함 세 척, 상륙함 두 척 등 추가 발주건에 대해서도 우선 협상 대상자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향후 추가 수주가 예상되며 페루 사업을 확대하고 있어 현지에서는 HD현대중공업과 시마조선소의 조선소 투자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남미의 K조선의 깃발이 꽂힐 날 점점 다가오는 것 같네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